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에이다 코인인데요. 우선 2025년 3월 10일 월요일 오전 10시 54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 오늘 크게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 최근 이제 트럼프의 이러한 전략적 비축 자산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관세 문제는 이제 아직 시장에 큰 위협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만큼 이 시장의 반등은 이제 당분간 좀 냉소적으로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이러한 비축의 의미가 지금 이제 압류한 자산을 전략적으로 모으겠다라는 의미지, 지금 시장에서의 자금을 투입을 해서 이제 추가로 좀 매집을 하겠다라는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행정명령이 좀 의미가 있나라는 의구심도 좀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좀 시장의 반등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이제 금리 인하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인해서 연준 FOMC에서도 이 금리 인하 전면 재조정에 좀 들어갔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 좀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시장에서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시장에서의 반등 나오면서 지금 에이다 코인 다시 한번 저항선 돌파가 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시장에서의 큰 하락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안정적인 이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좀 추가적인 돌파가 나와줬는데요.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돌파가 나와주기 위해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오늘 영상에서 에이다 코인 자세한 정보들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100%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100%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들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시기만 하시더라도 다시 한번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이제 트럼프의 이러한 전략적 비축 자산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트럼프가 전략적 비축 지시한 5개 코인, 지금 이제 시장에서의 최근에 좀 급등이 나왔던 모습인데, 이 트럼프는 가상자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를 포함한 전략적 이 가상자산 준비금 조성한다라고 추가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트럼프는 미국이 세계의 가상자산 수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요. 이제 전략적 비축 자산은 좀 유사시에 대비해서 주요 에너지원인 이 석유, 석유를 지금 비축하는 것처럼 미국 정부가 범죄자들로부터 압수한 비트코인을 이제 매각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보유를 하거나 이제 정부 예산으로 새롭게 구매를 해서 일정 수준을 유지하는 걸 의미하고 있는데, 이제 트럼프는 지금 이제 미국의 비축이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수년간 걸치신 부패로 인해서 지금 이제 가상자산 산업을 상승시킬 것이다. 이제 트럼프가 뭐 디지털 자산에 관한 행정명령을 이제 통해서 실무그룹의 가상자산 전략 비축을 추진하도록 지시한 이유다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이러한 트럼프의 발언에 지금 업계 전문가들 이제 미국이 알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선택하는 것 굉장히 좀 부적절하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러한 비판에 추가적으로 이제 리플 지금 이제 lockup 예치금이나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측면에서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라고 밝혔는데, 지금 이제 거기에 따라서 현재 트럼프의 이러한 발언, 이제 투자자들이 보유한 자산을 좀 다양화하려는 추세가 증가를 하고 있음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과 별개로 이제 뭐 주식, 채권 등 다양한 이 자산군에 투자를 하는 것처럼 이제 가상자산 역시 좀 다각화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전략적 비축으로 좀 5개의 코인 좀 이렇게 언급을 했던 그러한 모습인데요. 현재 이러한 전략적 비축 이외에도 지금 ETF 관련해서 좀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가 이렇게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금으로 좀 보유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2025년에 이제 수많은 알트코인들 좀 ETF 승인이 쏟아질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음 현물이 ETF 승인 후보로 좀 유력하다라고 하는데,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이제 솔라나, 리플까지 좀 추가적으로 ETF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에이다 코인도 지금 이제 같이 좀 진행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에이다 코인 좀 자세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러한 트럼프의 언급으로 인해서 좀 크게 좀 상승이 나왔던 모습인데, 다시 한번 이제 지지 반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추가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좀 크게 하락을 했던 모습입니다. 오늘 2% 정도 상승해주면서 다시 한번 좀 볼린저 밴드 위에서 하단 위에서 지금 이격도 벌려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주황색 21선 기준으로 다시 한번 돌파 지지 반등 나오면서 좀 크게 다시 한번 이전 고점 다시 한번 뚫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으로 추가적으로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대가 추가적인 매물대가 2,400원 정도의 위치를 좀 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돌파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제 돌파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더욱 크게 갈지 아니면 이제 다시 한번 머리 박고 추가적인 재돌파가 좀 나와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제 앞으로 에이다 코인 지금 제가 이제 좀 빠르게 좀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보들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에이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에이다 코인 자세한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